19장 예수께서 여리고에 들어가 거리를 지나가고 계셨는데 여리고에는 삭개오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세리장이고, 오, 세리도 아니고 세리장이네요. 부자였습니다. 그러니까 세리만 해도 돈을 많이 버는데 세리 중에서도 장이니까. 삭개오는 예수께서 어떤 분인지 보려고 했으나 많은 사람들 때문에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키가 작았기 때문에. 그는 예수를 잘 보기 위해 먼저 달려가 저 앞쪽에 동선을 미리 파악해서 뽕나무 위로 딱 올라갔어요. 예수께서 그 길로 지나가실 것이기 때문에. 자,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렀을 때 위를 올려다보며 삭개오에게 말씀했습니다. 삭개오야, 어서 내려오너라. 내가 오늘 네 집에서 묵어야겠다. 완전 놀래 자빠지겠다. 이름도 알고 우리 집에 가신대야. 삭개오는 얼른 내려와 기뻐하면서 예수를 맞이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 이 광경을 보고 모두 수군거렸어요. 아주 나쁜 놈이라고 했죠. 이 죄인, 세리들을 다 죄인으로 보는데 게다가 세리장에다가 얼마나 많이 해먹었을까. <laughs> 죄인의 집에 묵으려고 들어갔다. 삭개오는 서서 주께 말했습니다. 주여 보십시오. 제 소유의 반을 떼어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겠습니다. 누군가 속여 얻은 것이 있다면 4배로 갚아주겠습니다. 야, 이 정도 하면 재산 다 탕진할 텐데, 반 떼어주고 분명히 많을 텐데 그 많은 재산을 속여서 얻은 게 이 세리장이니까. 예수께서 삭개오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인자는 잃어버린 사람을 찾아 구원하러 왔다. 문화 비유를 말씀하셨나 본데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귀족이 왕위를 받아오려고 먼 나라로 떠나게 됐어요. 이제 그 뭐 지역의 왕, 조그마한 왕을 얘기하는 거겠죠. 어느 귀족이 그 왕위를 이제 받으려고 그쪽에. 그래서 10명의 종을 불러 신문화를 주면서 말했다. 내가 돌아올 때까지 이 돈으로 장사를 해라. 그런데 백성들은 그를 미워하기에 사절을 뒤따라 보내며 우리는 이 사람이 왕이 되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라고 전하게 했어요.
그러나 그 귀족은 왕이 돼서 집으로 돌아왔어. 결국 이제 왕이 돼서 왔어. 이제 권력을 가지고 들어왔네요. 그는 자기가 돈을 준 종들을 불러 장사를 얼마나 했는지 이제 물어 알아봤어. 첫 번째 종. 주인님 주신 1문화로 10문화를 벌었습니다. 오, 10배 장사를 했더니 대단한 수완이네. 어마어마한 수완을 가진 그 주인이 대답했어요. 잘했다. 내 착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했으니 10개의 마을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겠다. 두 번째 종이 왔어요. 주인님, 1문화로 5문화를 벌었습니다. 이 사람도 대단한 거죠. 5배를 벌었다는 게 500%의 수익률. 그 주인이 대답했다. 네게는 5개의 마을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겠다. 왜? 왕이니까. 왕이니까 이제 권세를 줄 수가 있죠. 그러자 다른 종이 와서 말했어요. 주인님, 주인님 주신 1문화 여기 있어요. <laughs> 잃어버릴 줄 알고 큰일 날 뻔했네. 제가 이것을 천에 싸서 잘 보관해뒀어요. 잃어버릴까봐 얼마나 <laughs> 주인님은 엄하신 분이잖아요. 그래서 맡기지 않은 것을 찾아가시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어 가시기에 제가 두려웠어요. 맡기지 않은 걸 찾아가고 심지도 않은 것을 거두어 간다고? 엄청 어려운 분이라고 생각했네. 그 주인이 대답했어요. 이 악한 종아, 네 입에서 나온 말로 내가 너를 판단하겠다. 내가 엄한 사람이어서 맡기지 않은 것을 찾아가고 심지 않은 것을 걷어가는 줄 알고 있었느냐? 그러면 왜 내 돈을 은행에 저축하지 않았어? 그랬더라면 이자라도 받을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리고 나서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말했다. 이 1문화를 빼앗아 10문화 가진 사람에게 주어라. 그들이 말했다. 하지만 주인님, 그는 벌써 10문화 하나 갖고 있는데요. 그랬더니 그가 대답했다. 내가 너에게 말한다. 가진 사람은 더 많이 받을 것이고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사람은 있는 것마저 빼앗길 것이다. 있는 것마저 빼앗긴대요. 그리고 내가 자기들이 왕이 되는 것을 원치 않은 <laughs> 자, 왕이 되는 것을 원치 않은 사람이 그 일문화 가진 사람이겠죠. 그 사람들이 많죠. 내 앞에서 죽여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듣고 마치고 예루살렘을 향해 앞장서 올라가셨습니다.
그러니까 바리새인들도 이제 이 안에 속하겠죠. 왕이 되는 것을 원치 않는. 자, 예수께서 올리브산 근처 벳바게와 베다니에 가서 가까이 이르렀을 때 두 제자를 보내시며 반대쪽 마을로 가서 그 마을에 들어가면은 아직 아무도 안 탄 나귀 새끼 한 마리가 있을 거야. 그것을 풀어 끌고 와라. 참 CCTV로 보신 것도 아닌데. 그러면 그리고 누가 왜 풀어가냐 물으면은 주께서 필요로 하신다라고 말하면 돼. 그래서 보냄받은 사람들이 먼저 마을로 들어가서 보니까 진짜 예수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귀 새끼가 있었어. 이제 나귀를 풀고 있는데 주인이 그들에게 물어서 무슨 일로 나귀 새끼를 푸는 거야? 이 도둑놈들 아니야? <laughs> 그렇게까지 얘기는 하진 않았겠죠. 그들이 대답했습니다. 주께서 필요로 하십니다. 그랬더니 그냥 아무 말도 안 했어. <laughs> 그냥 얼른 가져가시오. 그들은 예수께서 나귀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던져서 등에 얹고 예수께서 타시도록 했습니다. 사람들은 예수께서 가시는 길 위에 자기들의 겉옷을 깔아드렸어요. 예수께서 올리브산의 내리막길에 가까이 이르르시자 온 무리의 제자들이 기뻐하며 자기들이 본 모든 기적에 대해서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했습니다. 복되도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영광이로다. 무리 중에 몇몇 바리새파 사람들이 예수께 말했습니다. 선생님, 제자들 꾸짖으세요. 예수께서 대답했어요. 내가 너에게 말한다. 그들이 가만히 있으면 저 돌들이라도 외칠 것이다. <laughs> 얘들아, 응? 제자들이 아무 말도 안 하면은 저 돌들 옆에 풀들이라도 막 외칠 거야. 복되도다 이 말을, 하늘에는 영광까지 이 말을. 예루살렘이 가까이 이르신 예수께서 그 마을을 보고 눈물을 흘리시며 말씀하셨어요. 오늘 내가 평화에 이르게 하는 일들을 알았더라면 좋았을 텐데, 그러나 내 눈에는 이것이 지금 가려져 있구나. 내 원수들이 내 주위에 토성을 쌓고 너를 에워싸고 사방에서 너를 포위하는 날이 올 것이다. 음메, 싹 다 죽이는 날이죠. 그들은 너를 짓밟고 너와 함께한 내 자식들도 짓밟을 것이다. 돌 위에 다른 돌 하나라도 남겨두지 않을 것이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너를 찾아오신 때를 내가 깨닫지 못했기 때문이다.
예루살렘이 무너지는 그날 로마군이 몇 년 후에 그렇게 하죠. 예수께서 성전에 돌아가셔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내쫓았어. <laughs> 아주 장사 잘해먹고 있었는데 대제사장들 휘하에서 뭐 돈도 바치고 회당장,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했습니다. 성경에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 될 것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어. 그런데 너희가 이곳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고 있구나. 예수께서 날마다 성전에서 가르쳤어요. 그리고 대제사장과 율법학자들과 백성의 지도자들, 이 지도자들은 이제 예수를 죽이려고 했죠. 근데 다른 방도가 없어. 왜? 하도 많아. 백성들도 많고 예수님 말씀을 열심히 듣고 있고 반박할 그런 말씀이 없으시니까.